어, 대중아, 다니엘, 어머야, 아유, 춥겠다. 어떡하니, 너네 제대로 처음 만난 겨울인데. 네, 드라스브이째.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 수요일, 코로나 워, 코로나 전쟁 이 년 삼백이십이 일째가 되는 수요일입니다. 아, 일요일부터 계속 그냥 눈이 폭설이 쏟아졌는데 너무너무 추우니까 성인 이빨이 막 시린다는 걸 처음 느꼈어요. 이빨이 시려요. 병원에 가봐야 될 텐데 병원도 갈 수가 없고. 이놈의 태양광 때문에 겨울도 어, 어요. 저게 태양광의 불량품이라, 중공제 불량품이라서 눈이 금방 녹아버리죠. 약간 눈이 녹아 옆에까지 이렇게 그냥 녹여버려요. 지금 복도에는 눈이 소복이 쌓여 있는데 저는 태양광, 저, 태양, 저, 창고 곧장 가봐, 창고 광장 가봐야 한가. 아, 아름다운 풍경을 설경. This is Korea. 네, 유엔 Top City 서울 Mountain 봉화 Mountain. 아, 저 까마귀, 까마귀 우는 마을. 대중아, 뭐 뭐야, 다니엘, 뭐야, 선미야.
어우 추워. 저는 태양광 때문에 여름에는 막 폭염이고 지금은 기온 나오는 게 태양광 때문에 중공제 불량품이요. 내가 다 연구했어요. 이제 태양광 그냥 네, 완전히 태양빛을 도둑질하는 거죠. 원래 태양은 빛은 햇빛에다가 빨래를 널어도 그렇고 모든 세균을 없애주는 치료하는 광선인데 이 세균하고 다 미세먼지 때문에 그냥 문 닫고 있으라 그러고 태양광들은 햇빛을 훔쳐서 오히려 광안하고 반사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 그 폭염 속에 얼마나 시달렸겠습니까? 이 태양빛이 전향하는 광고가 아니고 이래같이 이렇게 반사, 브이자로 반사를 시켜갖고 이렇게 뜨거운 빛이, 어, 저번에 공원에 갔다가 세상에 컨테이너 박스 위에다가 태양광을 달아놔갖고 그 뜨거운 그 한여름 폭염 그 뜨거운 빛이 화장실로 들어와갖고 화장실을 막 뜨끈뜨끈하고 물도 뜨거운 물이 나와요. 그거는, 그거는 중랑구청에서 지네들이 달아놓은 건 진짜 태양광이고 이거는 불량품인가 봐. 이런 건 다 가짜니까 태양광이잖아. 세상에 그런 그 빛을 자기네가 다 훔쳐가면은 빛을 못 받는 데는 풀이 자라지 않고 빛을 한 군데 모으면은 그냥 뜨거워갖고 폭염이 그냥 싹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자, 만민교회에서 크리스마스 트리를 해놨다고 빨리 와서 구경하시라 그러는데 구경을 기도해달라 그러는데 좀 움직이기가 싫어.